국내 대표적 제약업체인 한미약품그룹 지주회사인 한미사이언스가 경북 포항에 3천억 원을 들여 스마트 헬스케어 기반을 구축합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15일 시청에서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 한미사이언스와 함께 스마트 헬스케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예, 우리가 그동안에 산업 다변화, 신산업 유치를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번 한미사이언스 3천억 투자는 바로 그런 의미에서 바이오 산업이라든지 헬스케어 산업이라든지 또 신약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본격적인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성과로 연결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한미사이언스는 2030년까지 3천억 원을 투입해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 51,846제곱미터에 스마트 헬스케어 임상센터, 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R&D 센터, 시제품 생산시설 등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헬스케어는 건강관리 서비스와 의료 IT를 융합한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가리킵니다. 이번 MOU는 지난해 11월 25일 한미사이언스와 경북도, 포항시, 포스텍이 K바이오 경쟁력 제고를 위한 상호 업무 협약의 후속 조치입니다. 이 협약 후 한미사이언스는 방사광 가속기와 극저온 전자현미경 등을 활용한 세포막 단백질 구조 연구, 표적 단백질 구조에 기반한 신약 개발 연구 등을 위해 경북도, 포항시, 포스텍과 긴밀한 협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임종윤 한미사이언스 대표이사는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으로 글로벌 의료 산업을 선도하고 인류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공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